내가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 나쁘지 않아 하는 것 같아. 근데 그니까 그냥 계속 가는 거야. 그럼 너도 넘어오겠지? 일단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찐따에 대해서요, 제대로 정의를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찐따. 찐따는요, 잘생겼을 리가 없습니다. 행동이 은근 귀엽다고요? 뭐 찐따미가 있다고요? 그럼 그 사람은요, 사실 찐따가 아닙니다. 찐따인 척 하는 거죠. 자, 오늘 주제에서 말할 진짜 찐따는요, 아, 제발 고백하지 마, 제발! 네, 이런 정도 생각이 드는 사람을 이야기를 해요. 일단 이런 친구들 특징은요, 어, 되게 착해요. 다만 그게 전부예요. 조금 소심하기도 하고 피해의식도 있고 전혀 남자로 느껴지지 않죠. 남성성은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그냥 쉽게 쉽게 생각을 해서 눈 진짜 딱 감고, 아, 이 남자랑 뽀뽀, 뭐 키스를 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거기서 그냥 진짜 정신이 확 들고 진짜 아무리 생각을 해도 믿겨지지가 않고 그럴 일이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사람, 네, 그런 사람이 찐따입니다. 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유독 좋아하는 특징을 가진 그런 여자들이 있어요. 만약 여러분이 아, 이상하게 이런 남자들만 꼬인다면, 뭔가 모쏠 콜렉터 아니면은 뭐 찐따 콜렉터 라고 본인 스스로가 느껴진다면 왜 그런지 정확하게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찐따들은요, 확실하게 거절하는, 선을 긋는 그런 여자한테는 접근하지 않아요. 네, 안 된다고 하는데 그걸 막 내가 뛰어넘어야지, 나라면 가능해, 네, 이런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자, 찐따들이 관심을 가지는 사람은요, 기본적으로 잘 거절을 못해요. 매사에요, 애매하게 행동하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이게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은 진짜 절대 아닌데, 아니 진짜 전혀 일 퍼센트도 없는데 그냥 단순히 하, 이렇게 매번 거절하면 조금 미안하니까 거절을 못하는 거죠. 근데 찐따들은요, 이걸 자신에 대한 그런 관심으로 생각을 합니다. 사실 그 사람들의 생각 회로는 매우 매우 간단해요. 어, 나랑 연락을 하네? 어, 나랑 보네? 그럼 나한테 관심 있는 거네. 네, 뭐 이런 거죠. 조금 세게 이야기해서 어, 여러분을 되게 그냥 만만하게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가장 먼저 중요한 건요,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정말 별로인 남자, 아, 진짜 아닌 남자한테는 어, 여러분이요, 명확하게 의사표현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냥 나는 너가 싫어, 이게 아니라 아, 익십을 하든 아니면 안 익십을 진짜 엄청 길게 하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요, 절대 무조건 일 대일로 안 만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누구나 느끼기에요, 아, 이 사람은 나를 밀어내려고 하는구나 라는 걸 상대에게 느끼게 해줘야 한다는 거죠. 안 그러면 상대는 계속 우리에게 가능성이 있는 줄 알아요. 또 이런 찐따들이 한 번 물으면요, 진짜 독거미처럼 잘 안 떨어져 나갑니다. 애초에 너는 내 스타일이 아니다, 나는 너랑은 아니야 라는 걸 명확하게 해줘야 상대가 깨갱하고 떨어져 나가지, 한 번 이 사람들이 달리기 시작하면 진짜 이 사람들은요, 불도저 같은 부분들이 있다고요. 정말로 이 남자들은요, 열 번 찍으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라고 생각한다고요. 진짜 열 번 시도하면 요즘 같은 시대는요, 진짜 상대방한테 엄청나게 감정적인 스트레스와 피곤함과 또 이제 무서움, 네, 이런 것들을 주는 거 진짜 전혀 모른다고요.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상대에 대한 배려라는 게 별로 없어요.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을 할까? 아, 너무 나를 무서워하진 않을까? 이런 생각은요, 거의 뒷전입니다. 일단 그냥 자기가 갖고 있는 감정이 제일 중요해요.
내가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 나쁘지 않아 하는 것 같아. 근데 그니까 그냥 계속 가는 거야. 그럼 너도 넘어오겠지? 네, 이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시작 단계에서 제대로 커트해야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유독 찐따들에게 인기 많은 여자의 가장 첫 번째 특징은요, 애매하게 거절한다 또는 거절을 잘 못한다입니다. 네, 두 번째는요, 어, 너무 착해요. 어, 이건요, 사실 냉정하게 이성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우리의 인류애랑 조금 반대되는 결과가 찾아와서 조금 딜레마이기도 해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착한 분들은요, 소외된 사람들에 대해서 측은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좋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소외되거나 혼자 조용히 있는 그런 사람들을 되게 잘 챙겨주려고 해요. 왜냐면 그런 친구들을 보면 진짜 마음 한편으로는 되게 안타깝다는 마음이 들거든요. 근데 이 잘 챙겨준다라는 게 막 거창한 무언가가 아니에요. 뭐를 사준다, 뭐 같이 시간을 보낸다, 근데 이게 아니라 그냥 인사해주고 그냥 시간 있을 때 이야기해주고 뭐 이런 것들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찐따들은요, 기본적으로 사회성이라는 게 박살이 나 있는 경우들이 대단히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아주 작은 신호를 나에 대한 관심으로 생각을 해요. 거기서 바로 그냥 고백을 박는 거죠. 실제로 제 주변에 소외된 친구들을 잘 챙겨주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런데 거의 결말이 항상 새드엔딩이에요. 이거는요, 정말로 성별에 관계없이요, 이 사람들은 나에 대해 관심이라고 생각을 하면 상대방한테 무조건적으로 집착을 합니다. 같은 여자여도요, 집착 진짜 오지게 해요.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어느 순간부터 누굴 챙기고 이런 것들을 그냥 아예 안 하기 시작했어요. 감정적으로 그냥 완전히 소진이 돼서 털려버린 거죠. 참 슬픈 상황이죠. 인류애가 어떻게 보면 독이 된 거잖아요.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누군가가 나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그러면 열심히 잘 도와줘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그 사람이 원하지도 않는데 내가 먼저 나서서 뭐를 해준다? 이건 잘 모르겠어요. 네, 제가 막 정이 없고 이런 게 아니라 가끔은 이런 식으로 내가 생각하지 않은 결과들로 다가오기도 하거든요. 거기에 상대방이 지나치게 위축되어 있는 사람이고 또 소심하고 사회성이 매우 낮은 사람이라면 사실 우리의 의도 자체를 완전히 곡해해서 이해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미지옥이라고 하죠. 자, 이런 사람들이 한번 마음을 열고 달리기 시작하면 진짜 집착이 정말 말도 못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고민들이 있으신 분들에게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상대가 도와달라면 적극적으로 도와줘라. 하지만 먼저 나서서 너무 큰 그런 인류애는 조금 자제하자라고. 오늘은요, 조금 짧은 주제지만요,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보았어요. 네, 저희 세쉬연에서는요, 최근에 세상 쉬운 소개팅, 네, 세시소라는 오프라인 소개팅 프로그램을 기획을 했어요. 최근에요, 첫 번째 저희 오프라인 미팅이 있었었고요. 하루 만에 모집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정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셔갖고 정말 감사했어요. 네, 그리고 실제 모임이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정말로 되게 대화들 열심히 잘 나누시고 정말 좋은 사람들끼리 알아가면서 대단히 좋은 감정들을 키워나가는 그런 커플들이 다수 생겼습니다. 저희도 정말 뿌듯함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요, 디테일한 정보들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참고해 주시고요. 항상 좋은 사람이 좋은 사람을 만나는 것에 집중하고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네, 그리고 댓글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